요양시설은 딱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펴나니 모시는 곳과 펴나니 안 모시는 곳.
우리의 가족을 편안히 모실 수 있는 방법.
펴나니에서 찾으세요.
요양의
요양의 모든
요양의 모든 것
모든 것
것 펴나니.
편안히.
펴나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펴나니에서는요, 퇴직자 교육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퇴직자분들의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 취득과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대표님, 어, 퇴직자분들이 요양보호사나 그 사회복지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많긴 많은가요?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게 뭐 관련 학과를 졸업한 대학생들이나 젊은이들도 많이 취득을 하지만 지금 한국에 있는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하신 분이 뭐 백칠십만, 백팔십만 되는데 그 중에 많은 분들이 가족 요양을 하시려고 어, 가족들 요양 도와주면서 어떤 정부로부터 급여를 받기 위해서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오, 네네, 네네. 음, 네. 음,
어쨌든 이분들이 어, 가족을 케어하다 보니까 아, 이럴 거면 내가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를 따볼까라고 고민하시는
네.
음.
게 가장 첫 번째고요. 어, 뭐 필요가 발명의 아, 어, 뭐
네네. 음,
<laughs>
어머니니까 뭐 그 다음으로는 필요한 게 이렇게 퇴직자분들이 퇴직을 하시다 보면 이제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큽니다.
네네. 음,
퇴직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노후를 이제 삼십 년 동안 오십 대 초중반에 퇴직을 하고 육십 대 퇴직을 해도 이십오 년, 삼십 년 동안 일을 안 해도 노후가 보장된 분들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음, 네네. 음,
맞아요. 예.
어,
어, 정말 팔십 퍼센트가 넘는 분들은
음.
네네네.
어쨌든 다시 일을 해야 되는 경제적 이유도
음, 맞아요.
음, 네네.
있거든요. 근데 뭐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중반이 퇴직을 해서 다시 재취업을 하기가 상당히 제한적이고 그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게
아, 음,
음.
사실이에요.
네.
그렇다 보니 그분들이 상대적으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에
음,
음.
관심을 기울이기도 하고요. 또 이 중에서 그 어쨌든 노후가 좀 준비된 일, 이십 퍼센트의 그런 분들도 그냥 의미 없이 내가 은행 이자나 임대료만 받고서
음,
그치, 맞아. 예.
놀러만 다니는 것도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하시다 보면 너무 힘들어요.
음,
또 이제 그분들 중에는 어떤 사회적인 소명감이나 어떤 또 종교적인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분명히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를 따갖고, 어, 이렇게 좀 봉사하면서 또
네. 음, 네네.
음.
거기서 나오는 급여 갖고도 또 어떤, 어, 자기에 대한 자존감도 회복도 하고 또 하다못해 그분을 또 사회적으로 기부를 하기 위해서라도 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어쨌든 이렇게 여러 가지, 어, 필요성에 의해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싶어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게 사실입니다.
음, 네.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도 같이 연계를 하려고.
무료 교육 이렇게 써 있는 것도 막
음,
예, 그렇습니다.
본 것 같아. 예.
예.
네, 예.
근데 그 퇴직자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음,
예.
요양 관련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거나 뭐 이쪽 요양 관련 사업에 이렇게 뛰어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뭘까요?
예. 예. 일단 경제적인 것만 생각을 해갖고는 이 시장에서 오래 버티시기 힘듭니다.
음,
어, 반드시 적정한 급여를 받아야 되고 보수도 지급이 돼야 되는데 경제적으로 그렇게 크게 급여가 높지, 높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아, 네. 음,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음,
예. 음.
향후에도 이쪽 사회복지 분야나 어떤 요양시설들이 어, 급여가 뭐 갑자기 급격하게 오르긴 쉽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다 보니 여기에는 경제적인 이유도 필요하지만 본인이 어떤 사회복지적인 봉사의식이라든지 또 종교적인
네네. 음, 음,
그죠, 그죠.
헌신이라든지 아니면 이러한
네.
음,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일을 하셔야 그분도 만족하고 시설도 만족하고 요양보호사랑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조금 더 사회적인 책임감이
네. 음.
음,
필요합니다.
그렇, 근데 또 우리 펴나니에서는 단순한 그 자격증 취득만 안내해 드리는 건 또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시스템엔 단순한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만 이렇게 자격증을 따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앞으로 보면은 그 요양사업이 경영과 어, 소유가 이제 분리가 될 겁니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분들을 계속 교육을 시켜서 그 중에서 책임자급으로 이렇게 올라가실 수 있는 분들을 갖다가 또 이렇게 선별을 해내고 그분들을 좋은 시설에다가 이렇게 매칭을 해드리는 게 어, 저희의 가장 어, 주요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네네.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처음에 취득도 하게 하고 그분들이 일반 시설에서 처음에 모르는 상태에서 근무하게 연계도 해드리고 또 그분들 중에서 또 잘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시설장이나 센터장으로 더 올라가실 수 있게끔 이게 차츰차츰 그분들에게 어떤 단계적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게 저희 플랫폼의 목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뭐 현장에서 이렇게 연계를 해주시고
예.
음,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갈 수 있게 일자리를 구하고 교육을 받고 그럼 제가 궁금한 거는 교육을 받고 처음 현장에 투입되고 여기까지의 기간이 대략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예. 예. 그 요양보호사분들 같은 경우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교육받고 나면 그렇게 시설에 투입이 가능하고요.
음,
어,
사회복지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일 년 이상의 이제 학원 교육이 필요한데, 어, 근데 이제 다만
아, 일 년 이상.
음,
그거죠. 일 년 동안 이제 공부를 할 때 그 기간 동안 아예 그 쉬는 게 아니라 먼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딴 다음에 시설에서 근무를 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 와중에도 자격증은 없지만 요양시설에서 근무하실 수 있게끔 연계를 해서
실습? 아, 음,
음.
피부로 먼저 느끼고, 어, 빨리 이렇게 적응을 하실 수 있게끔, 어,
아, 어이, 좋다.
아, 네네네.
해드리고 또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다음번에도 얘기하겠지만 본인 시설을 설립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어,
아,
그분들이 자격증 취득하는 것부터 어떤 수습을 하고 향후에 자기들이 완전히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과정에 교육뿐만이 아니라 그, 그분들한테 이렇게 가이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음.
음,
분들이 일 년 동안 붙어서도 하게 해드릴 수 있고, 아무튼 그분들 상황에 따라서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시스템을 도입을 해드립니다.
음, 좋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펴나니에서 어, 퇴직자 교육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퇴직자분들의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자격 취득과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예.
네.
어쨌든 향후에 오십 대 분들이 이렇게 취득하실 수 있는 자격증 중에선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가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혜택이 크지 않지만 상당히 유망한 자격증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제일 취업이 쉬운 자격증이고 또 제일 필요한 자격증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어, 다만 이런 자격증이 조금은 더 가슴이 따뜻한 분들이 이 자격증을 취득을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런 요양시설들이 보면은 어, 좋은 인력을 뽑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네. 네.
어쨌든 어, 저는 이렇게 가슴이 따뜻한 분들을 어떤 요양계에 다 이렇게 잘 입문을 시켜서 그분들이 어떤 재취업뿐만이 아니라 향후 요양사업과 관련해서 중요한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그 중간 어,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게 저희 펴나니 목표고, 그런 소명의식을 갖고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앞으로도 저희 펴나니는 요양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실버 라이프가 골드 라이프가 되는 그날까지
펴나니 노력은 계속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펴나니!
펴나니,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